이거 동굴 전까지만 한번 설명해, 설명해 줄게.
공부 전까지요?
동굴, 동굴. <laughs>
아.
처음엔 그냥 new cutting으로 하나 모으고, 이거 뭐야? 유턴, 탄력. 아, 이거 좀 잘했다.
유신이 공부는 어떻게 끈 거지, 그럼?
여기까지? 음, 아마 여기까지는 뭐 그냥 단, 금방 할 수 있을 거고, 이제 여기서 한번 살짝 끈다고 해야 하나? 여기서 이제 드립을 한번 넣어. 여기서 new cutting은 좀 감성 먹으니까 하지 말고, 최적화나 뭐 살짝 끌거나, 그다음에 이십 퍼센트 남은 건 여기서 new cutting으로 먹는데, 중요한 점은 이제 여기 되게 라인이, 여기 감속 차이 되게 심하단 말이야. 라인 차이. 여기도 당연히 아웃에서 in으로 가야 하는데 코너가 안 보이거든, 여기. 그래서 아웃에서 in으로 살짝 끌어주는데 코너를 생긴 거를 미리 알아야 돼. 일단 여기는 여기 일단 기둥이 있고, 기둥이 기둥 다음에 또 나무 판자가 살짝 튀어나오고, 그래서 요거 가운데에 기찻길 있잖아, 기찻길. 요걸 지표 삼아서 그냥 왜 기찻길 요 라인? 그냥 요 라인만 대충 탄다고 생각하, 생각하면서 톡톡이 하면, 나는 그렇게 톡톡이 하거든. 그리고 여기도
역시, 역시 과학적으로 계산하는 건.
여기도 new cutting 칠 때 new cutting을 벽 쪽에 붙여서 new cutting을 쳐서 라인을 딱 이렇게 나오게 해야 돼. New cutting 타이밍이랑 위치도 좀 많이 해봐야 하고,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라인 나오게. 그래서 여기서 톡톡이. 그 다음에 여기 유턴하고 여기 숏 유턴 해야 돼. 그래야지 탄력이 딱 붙어. 여기 일 밀리미터 안 찼을 때는 그냥 숏 치고 유턴하고, 아니면 그냥 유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도 최대한 감속 덜 먹이려면 이렇게 왼쪽으로 드립하고 꺾고 다시 왼쪽 숏. 이거 조금 복잡한데, 그러니까 커팅하고 비틀기까지, 이렇게 커팅하고 비틀기까지.
와, 씨, 깬 건데요. 아.
이렇게 아웃에서 in으로 커팅, 비틀기. 그러니까 이제 커팅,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드립하면 여기까지 커팅이고, 그러니까 왼쪽 여기까지 커팅이고 다시 왼쪽 숏을 넣어서 라인 맞춰서 여기서 쭉. 여기는 굉장히 굉장히 어렵, 어렵다라기보다는 좀 복잡하니까 순서를 잘 익히, 익혀, 익혀놓는 게 좋아. 뭐 차체도 말했듯이, 예전에 말했듯이 드립 넣기 전에 왼쪽으로 계속 차체를 움직여줘서 탄력을 최대한 붙여야 돼. 네, 톡톡이 하고, 여기는 이제 일단 그 코너가 보면 갈라져 있잖아. 갈라진 게 여기까지는 괜찮아. 지금 방금 내가 속도 느린데도 넘었잖아. 지금 여기 숏 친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은, 그 이상은 이렇게 막히거든. 그래서 여기 라인을 이렇게 타서, 타서 간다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 음, 여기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그, 이제 그 진, 전 드립부터 잘해야 한단 말이야. 아, 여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단 완전 아웃에서 타지 말고, 완전 아웃에서 타면 저기 바로 갈라진 틈으로 들어가거든. 그래서 살짝 그 중간에서 아웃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아웃으로 넣는 드리블을 해야 돼. 아이씨.
아, 뭐야, 씨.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 완전 아웃에서 여기서 드립을 넣으면 무조건 떨어지고, 살짝 중간, 중간까지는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 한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이렇게 드립을 넣어야지 맞는다. 그리고 드립 넣는 타이밍은 여기 내리막 있잖아. 내리막, 그 다음 오르막이잖아. 여기 골짜기 부분. 너가 딱 골짜기에 차가 도착했다 싶으면 드립을 넣으면 돼. 아이, 되게 귀찮네.
아, 개빡치네.
여기서 바로 드립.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차가 착지하면 살짝 끌어주는 게 좋아. 이렇게 살짝 끌고, 어, 아, 여기도 게이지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거든. 끝까지 안 차고. 팔십 퍼센트 이 정도 딱 찬단 말이야. 이제 선수들 타임 어택 영상 보면 여기 나무다리에서 점프샷을 하는데, 그거는 아마 너가 하기엔 되게 어렵고 나도 너무 많이 봤고, 착지하고 나서 숏 쳐도 돼. 이게 착지하고 나서 여기서 숏. 그러면 이렇게 돌고 승부, 승부. 여기서 생각보다 in을 파서 승부를 쳐야 하거든. 여기도 좀 넓게 넓게 파면 안 되고 in을 최대한 많이 타줘야 돼. 인코스. 그리고 여기서 승부를 치는 이유가 여기서 감속을 줘야지 그지 라인이 나오거든. 여기서 유턴을 도면 지름길이 생각보다 조금 멀리 있단 말이야. 그래서 유턴을 빡세게 돌아야 돼. 유턴을 라인 예쁘게 빡세게 이렇게 빡세게 돌아야지 그 다음에 유턴 라인이 나오거든. 이렇게 여기서 부스를 안 키는 이유도 여기 돌 때 부스를 키면 그 속도가 주체가 안 돼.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이런 식으로 주체가 안 돼서 굉장히
아! 죄송해요.
삽을 되게 많이 풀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유턴까지.
아, 이거 두 번이니까 참 아프네.
여기 드립 있기. 딱 여기까지. 뭐 라인은 좀 잘못된 게 있, 있더라도 빌드는 딱 이거야. 빌드는 그대로 한 거거든. 라인은 조금 잘, 뭐 밀려난 거 많지만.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 좀 나중에 말해도 되는 거긴 한데, 여기 여기 이건 살고 알려준 건데, 여기 유턴을, 유턴을 돌고 승부를 치면 유턴 돌고 승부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갈 때 여기 점프할 때 튜브가 터지거든. 저기서 승부 치고 빌드대로 가면 여기서 튜브가 터지면서 점프해서 좀 더 빨라. 그래서 튜브 터지면서 점프하고 여기서 이제 바로 대신 제어를, 속도 제어를 잘해야 하지만 나중에 기록 단축할 때 도움이 되는 거. 아, 그리고 여기 드립 있기.
씨, 제어이 없네.
여기서 유턴 돌고 드립이 안 끊어지게 드립 있기. 드립이 끊어지기 전에 너가 반대편으로 드립을 넣어야 돼. 아니면 일부러 좀 끌면서 안 끊어지게 하든지. 그래야지 착지할 때 부스터가 한 개가 딱 생겨. 그 다음에 여기서 반 개 모아주고, 반 개 모아주고, 나머지 반 개는 여기 점프할 때 모으거든. 일단 이 동굴 전까지만이라도 연습 많이 해둔 게 좋을 거야. 동굴부터도 또 지옥이니까.
골스를 타야 되나?
여기 쇼 치고 한번 돌고 승부 두 번, 아 돌고 돌고 착지할 때 쓰고 반기 채우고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